다 같이 새벽 기도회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아멘. 찬송가 286장 부르겠습니다. 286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찬송가 413장 부르겠습니다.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 되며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 성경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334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 성경 334페이지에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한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벌써 12월 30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또 코로나의 위험 가운데 있죠. 주님께서 그의 날개 아래 우리를 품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앞으로 계속 디모데후서를 읽을 그런 예정은 아닙니다. 오늘 또 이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입니다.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첫 번째 편지, 데살로니가 전서죠. 그것을 보낸 다음에 2, 3개월 후에 두 번째 편지를 쓴 것 같습니다. 성도들은 첫 번째 편지에 나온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서 오해를 했어요. 주의 날이 밤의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듣고서 아, 주님이 곧 재림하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던 일을 그만두고 아무 일도 안 하면서 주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렸죠. 예전에 우리도 그런 때가 있었죠. 예수님이 재림하신다. 그래서 산으로 가기도 하고 하던 일을 멈춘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께서 나에게 계시를 주셨다고 하면서 또 재림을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아직 어렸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이상하게 행동한다는 이야기를 바울이 듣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래서 바울은 곧바로 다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함부로 행동하지 말라. 하던 일을 그만둔 사람은 다시 일을 하라. 그렇게 권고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두세 달 만에 두 번째 편지를 쓴 것을 생각해 보면 그가 얼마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고 사랑했는지를 알 수 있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든 망하든 별 관심이 없죠. 그러나 사랑하면 어떻습니까? 잘못된 것을 하면 참지 못하죠. 얼른 가서 바로잡아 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는 영적 지도자로서 성도들을 잘 계속 돌봅니다. 한 번 가르쳐서 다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두 번, 세 번 계속 가르쳐 줘야 되고 잘못된 것은 바로잡아주고 고쳐주고 그러면서 온전한 신앙인으로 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지금 돌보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가르쳐준 말씀을 잘 못 이해하니까 너희들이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다. 제대로 지금까지 알지 못하니까 그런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도록 다시 가르쳐주죠. 우리도 바울을 본받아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정성을 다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세워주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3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바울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처음에 인사를 하고 있죠. 이 말씀에는 의무감이 담겨져 있어요. 영어로는 ought to, 뭐뭐 해야 하겠다. 그런 의지가 담겨져 있죠. 우리가 너희를 위해서, 너희로 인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다. 그런 마음의 다짐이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그 잘못된 재림 신앙을 바로잡아주고 또 꾸짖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런데 편지를 쓰려고 하니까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에 감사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믿음이 자라고 있지 않는가, 서로 사랑이 풍성하지 않는가, 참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다. 그렇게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전에 너희들 참 잘하고 있다. 너희들 정말 훌륭하다. 그렇게 격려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자라고 있는 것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있다는 말이죠. 믿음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겨자씨 한알같이 아주 작지만 겸손한 마음밭에 심겨져서 말씀과 기도로 계속 물을 주면 점점 자랍니다. 물론 믿음이 약해지는 경우도 있죠. 세상에서 힘들어서 마음이 막 위축이 될 때, 시험에 들 때, 때로는 성공할 때도 그래요. 교만해져서 믿음이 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약해지면 다시 일깨워줘야죠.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인도해 주셔서 잘 자라게 도와주십니다. 믿음이 그냥 머물러 있는 경우도 있죠. 영적 매너리즘에 빠져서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오히려 더 나쁜 것 같아요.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헌신은 하지 않습니다. 이름만 크리스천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믿음이 자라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실수를 합니다. 어린 아이들이 자랄 때 넘어지기도 하고 어디에 부딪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자라지 않습니까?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러했다는 말이죠. 우리는 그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목회를 30년 넘게 했습니다. 저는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예수를 믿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사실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그러는 가운데 믿음이 계속 성장했는가, 그것이죠. 주님 앞에서 내가 날마다 자라고 있는가, 그게 중요해요. 오늘 아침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는 정말 믿음이 자라고 있습니까? 두 번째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각자 서로를 사랑하고 있다. 그것이 참 풍성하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죠. 3절 뒤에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영성이 어느 정도인가, 정말 믿음이 어느 정도인가를 테스트하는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 자매를 사랑하게 되기 때문이죠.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아무리 성경 공부를 많이 해도, 아무리 교회에서 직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서로를 향한 사랑이 없고 자꾸 미워하고 질투하고 싸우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그러죠. 목회자가 성도를 사랑하고 성도가 목회자를 사랑하고 성도들은 서로 사랑하고 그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일은 정말 어렵습니다. 쉬운 것 같은데 참 어렵더라고요. 내게 잘하는 사람, 친절한 사람에게는 사랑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에게 무관심한 사람, 상처를 준 사람, 그런 사람들을 사랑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힘주시지 않으면 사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믿음과 사랑은 함께 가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깊어지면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날마다 믿음이 자라면서 사랑도 함께 커졌어요. 바울은 그것을 지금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믿음이 더욱 자라고 사랑이 풍성해진 것은 그들이 살기가 편안하고 넉넉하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4절 말씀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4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바울은 사실 데살로니가에서 교회를 세우려다가 세우지 못하고 반대하는 사람들이 너무 괴롭히는 바람에 그곳을 금방 떠나야 했습니다. 바울이 떠난 다음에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게 되죠. 그런데 그곳에 사람들에게 계속 어려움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잘 견뎌냈어요. 인내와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러 교회들을 다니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봐라. 그 성도들의 믿음과 인내가 참 훌륭하다. 그렇게 자랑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수적으로 성장해서 자랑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아니었죠. 큰 건물을 건축해서 자랑스러운 것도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역을 해서 자랑스러운 것도 아니었어요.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잘 견뎌낸 것이죠. 그것을 바울은 여러 성도들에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평가하시는 기준이 정말 다르구나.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준과는 완전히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생각으로는 겉으로 성장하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 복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박해와 환난 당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 버림받았다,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죠. 그러나 오히려 박해와 환난이 큰 것은 그것을 이겨낼 만한 믿음이 크기 때문이에요. 편안하기만 한 사람들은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내가 잘못해서 어려움을 당한 적은 많지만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박해와 환난을 당해본 적이 있나요? 참 적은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박해와 환난이 이전보다 많을 것입니다. 우리가 인내와 믿음을 잘 지키고 또 우리 주님을 잘 섬겨나갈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하실 줄 압니다. 보통 어려움이 생기면 원망을 하게 되죠. 말은 또 얼마나 거칠어집니까? 그러다가 다투게 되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달랐습니다. 환난과 핍박이 올 때 잘 인내하고 믿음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사랑이 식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약속하셨어. 다시 오신다고 하셨어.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 빛을 나타냅니다. 바울이 탄 배가 큰 폭풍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광풍이라고 부르죠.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어요. 그때 바울은 마치 어둠 가운데 빛처럼 배 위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죠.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큰 풍랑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풍랑보다 내가 크다고 믿느냐? 아멘이라고 대답할 때 하나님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믿음이 자라고 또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욱 주옵소서. 사랑을 풍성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가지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가 회개해야 할 것은 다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세상이 힘들고 많은 어려움들이 밀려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기 위하여 애쓰고 힘쓰는 가운데 아버지 십자가를 지는 어려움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참고 인내하는 일이 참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일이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잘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큰 광풍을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두렵고 외롭고 낙심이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 주님께서 함께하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시고 광풍 가운데에서도 바울처럼 주님이 우리를 구해 주실 것을 믿는다는 고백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그 또 다른 새해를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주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둡고 지금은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큰 위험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어렵고 힘든 가운데에서도 오히려 더 인내하고 믿음으로 이겨내며 믿음이 자라며 더욱 사랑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이 어려움 가운데 주님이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며 또 그 가정과 일터도 주님께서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